식탁 조명을 새롭게 고민하고 계신가요? 루이스 PH 4/3 펜던트 식탁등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겸비하여 어떤 식탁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깔끔한 라인과 현대적인 감각이 돋보이며 은은하면서도 충분한 조도를 제공해 식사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조명 조절이 가능하여 분위기에 맞게 빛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인테리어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이 제품은 집안의 분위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루이스 PH 4/3 펜던트 식탁등으로 식탁을 빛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